자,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30과 외국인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벌써 우리 30과네요. 30과. 그래서 30과라서 왠지 기분이 좋네요. 자, 시작합시다. 외국인은요, 한국 사람이 아니다. 자, 한국인이 아닌 사람을 외국인이라고 하죠. 권리는요, 영어로 해봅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의무는 듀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꼭 해야 돼요. 꼭 해야 되는 것을 의무라고 얘기하고요. 권리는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 보장받아야 되는 것들을 권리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을 여기 써봤는데요. 외국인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외국 국적자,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아니고 외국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무국적자가 있는데 무국적자의 무는요, 없다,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국적이 없는 사람, 어느 나라 사람도 아닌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외국 사람과 어느 나라 사람도 아닌 사람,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을 두 개로 나눈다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 다르게 두 개로 나눈다면 단기 체류자와 장기 체류자를 들 수 있는데요. 단기는 단기, 짧다라는 뜻이고요. 장기는 장기, 이렇게 길게 머무른다라는 뜻입니다. 체류하다라는 것은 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 머무르는 것을 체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나라에서 떠나서 한국에 계속 있죠. 이렇게 머무르는 것을 체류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체류를요, 90일 동안, 자, 이 90일이 중요한데요. 1일부터 90일까지는 단기라고 얘기하고요. 91일부터, 그러니까 90일 초과죠. 그래서 91일부터 더 많이 체류하게 되면요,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됩니다. 외국인 등록을 어디에서 하느냐? 출입국청이나 외국인청에서 할 수 있고요. 출입국 사무소, 외국인 사무소에서 할 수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출입국 관리사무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목동, 지하철은 5호선 오목교역에 출입국 관리사무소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집을 떠나서 한국에 머무르는 것을 체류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체류하는 장소, 그러니까 사실은 주소가 되겠죠. 어드레스. 주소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사를 갑니다. 이사를 가면 다른 주소가 생기겠죠. 다른 주소가 생기면 체류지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체류지 변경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신고를 해야 됩니다. 언제 신고를 해야 되냐면 이사한 날부터 14일 이내, 14일 안에, 14일보다 더 빨리 해야 되는데요. 이 체류지 변경 신고를 할 때 14일 이내를 이사한 이후에, 이사를 뭐라고 그러냐면 전입, 어떤 지역으로 들어가다라는 의미로 전입이라고 얘기하는데, 전입한 후에 14일 이내에 체류지 변경 신고를 해야 됩니다. 각 사무소에 신고를 하면 되는데요. 시, 읍, 군, 구청, 주민센터 이런 곳에 신고를 해야 되겠죠. 자, 체류 자격이라는 게 있고요. 이거를 우리는 흔히 비자라고 얘기합니다. 사증이라고 법률 용어로 사용하는데요. 우리는 그냥 비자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비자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중에 F5라는 비자가 있는데 영주권입니다. 이건 바꿀 필요가 없고 계속 한국에 체류할 수 있는 그런 자격입니다. 자, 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 5년 이상 체류. 5년 이상 체류하게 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고요. 한국 국민, 한국 국민의 배우자 또는 미성년 자녀. 이 미성년 자녀라는 것은 20세 미만, 20세보다 더 어린 자녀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영주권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50만 달러. 자, 내가 50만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요. 투자, 한국에 투자한 사람입니다. 50만 달러면 얼마입니까? 자, 오늘 3월 5일을 기준으로 1달러가요, 1125.7원이에요. 그래서 50만 달러를 계산해보면 5억 6,285만 원, 5억 6,285만 원을 한국에 투자하게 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이 정도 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하시면 <laughs> 됩니다. 저는 조금 부족하네요. 그리고 재외동포 자격이 있어야 돼요. 재외동포라는 것은 한국 사람인데 외국에서 오랫동안 살았거나 아니면 한국계 사람, 그러니까 한국 사람의 피가 섞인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밖에는 박사, 그리고 학사 플러스 자격증. 자, 이런 사람인데요. 그냥 박사면 안 되고요. 첨단산업 분야의 박사학위를 가진 사람이거나 역시 첨단산업 분야의 학사와 자격증, 학사학위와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외국인의 권리 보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인도 외국인도 모두 사람이죠. 사람은 당연히 가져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권리를 뭐라고 하냐면 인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인권. 그래서 인권이라는 것은 뭡니까? 크게 두 가지만 봅시다.
행복을 추구할 수 있어요. 저는 행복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세요. 그게 당연하지요. 라고 생각하는 게 행복을 추구할 권리고요. 그리고 범죄, 나쁜 일을 당할 수 있는데요. 범죄로부터 생명과 재산을 보호받을 권리가 있죠. 이런 권리, 범죄로부터 생명과 재산을 보호받을 권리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한국 사람에게도 일본 사람에게도 중국 사람에게도 미국 사람에게도 모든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권리를요, 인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한다면 이건 인권은 아니지만 노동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에서 직장에서 일을 할 때 권리가 있겠죠. 그런 것들을 근로기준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근로기준법은 한국인에게도 외국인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2019년 최저시급은요, 8,350원이에요. 여러분들이 1시간 동안 일하면 적어도 가장 적게 8,450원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근로기준법이기 때문에 외국인에게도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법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장받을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외국인과 한국인이 똑같은 부분을 여기에 적었는데 여기부터는 다른 부분을 좀 적겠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이렇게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정치 부분에 있어서는요, 선거가 있겠죠. 선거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렇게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와 지방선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통령 선거는 대선이라고 하고요. 국회의원 선거는 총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지방선거는 그냥 지방선거죠. 그런데 외국인의 경우에는 대통령 선거에 참여할 수 없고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방선거에만 영주권을 가진 사람이 3년이 지나면 지방선거에만 참여할 수 있죠. 이렇게 제한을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제 부분에 있어서는요, 고용허가제라는 게 있는데 고용허가제에 따라서 외국인이라면 어떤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제한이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사회 부분에서는 복지죠. 복지 정책에 의해서 내가 이익을 받는 것을 혜택이라고 하는데 이익이라고 씁시다. 그래서 이 이익에 제한이 있을 수 있다. 복지 혜택에 약간의 제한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실게요. 대한민국 국민은 의무가 4개가 있습니다. 4개를 꼭 지켜야 되는데요. 하나는 교육의 의무, 근로의 의무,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입니다. 자, 간단하게 말하면 교육이라는 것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얼마 동안요? 9년 동안은 꼭 해야 됩니다. 초등학교 6년 그리고 중학교 3년은 의무 교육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공부해야 됩니다. 학교에 다녀야 돼요. 자, 근로의 의무라는 것은 일입니다. 일을 꼭 해야 됩니다. 납세 의무라는 것은 일을 한 다음에 세금을 내야 된다. 세금을 낼 의무가 있다. 자, 국방의 의무 같은 경우는 남자에게 해당이 되는데요. 군대예요. 그래서 군대에 반드시 가서 나라를 지키다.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그럼 외국인에게도 의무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외국인은 두 가지만 기억합시다. 먼저요, 세금 내야 됩니다. 역시 납세의 의무가 있겠죠. 그리고요, 두 번째는 준법. 준법이라는 말은 법을 지키다. 이 지키다라는 말을 좀 다르게 하면 준수하다. 그래서 준법 해서 준법. 아, 여기 있군요. 그래서 준법이라는 말은요, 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외국인이 꼭 지켜야 되는 법, 신경 써야 되는 법은요, 출입국 관리법입니다. 출입국 관리법이라는 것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특별한 법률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외국인이 잘 지키고 신경 써야 되는 법은 출입국 관리법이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외국인의 권리와 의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 교재를 읽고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0. 외국인의 권리와 의무. 1. 외국인이 한국에 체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국에서는 한국을 소속 국가로 하지 않는 사람을 내국인과 구분하는 의미에서 외국인이라고 부른다. 즉, 외국인이란 대한민국의 국민이 아닌 자로서 여기에는 외국 국적자와 무국적자가 해당된다. 외국 국적자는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의 국적을 가진 사람이고, 무국적자는 어떠한 국적도 갖지 않은 사람이다. 외국인은 한국에서 머무르는 기간에 따라 단기 체류자와 장기 체류자로 구분된다. 관광이나 회의 참석 등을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경우에는 잠깐 머물다 한국을 떠나지만, 취업이나 유학, 기타 거주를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경우에는 오랜 기간 동안 머물게 된다. 외국인이 입국한 날로부터 90일을 초과하여 한국에 체류하려면 입국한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그 외국인이 체류하고 있는 관할 출입국 외국인청 또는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를 방문하여 외국인 등록을 해야 한다. 그리고 등록을 한 외국인이 체류지를 변경했을 경우에는 전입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새로운 체류지의 관할 출입국 외국인청 또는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나 시, 군, 구청, 읍, 면, 동에 체류지 변경 신고를 해야 한다. 한편 일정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은 영주권을 신청하여 기간 제한 없이 한국에 머무를 수 있다.
예를 들면 대한민국에 5년 이상 체류하고 있는 자, 한국 국민의 배우자 또는 영주 자격자의 배우자 및 미성년 자녀, 미국 달러 기준 50만 달러 이상을 투자한 외국인, 재외동포 체류 자격 소지자, 첨단 산업 분야 박사학위 소지자, 첨단 산업 분야 학사학위 및 자격증 소지자 등이다. 2. 외국인에게도 해당되는 권리와 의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대한민국에서는 외국인에게도 여러 가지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국제법과 국가 간 조약에서 정하고 있는 내용에 따라 외국인의 기본적인 지위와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 이것은 국적에 상관없이 인간이기 때문에 누려야 하는 기본적인 권리, 즉 인권이 보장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외국인도 한국인과 마찬가지로 범죄로부터 생명이나 재산을 보호받을 수 있으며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다. 또한 외국인도 취업한 이후에 한국인과 동등하게 근로기준법 등에 의해 적절한 노동조건을 보장받을 수 있다. 물론 모든 분야에서 외국인과 한국인이 동등한 권리를 가지는 것은 아니다. 정치적 권리나 경제활동의 자유, 복지 혜택 등과 관련된 권리가 일부 제한되고 있다. 예를 들어 외국인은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 등에 참여할 수 없다. 외국인 근로자는 고용허가제에 따라 사업장의 변경이 일부 제한되기도 한다. 한편 외국인은 한국에서 권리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지켜야 할 의무도 이행해야 한다. 외국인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정한 법률을 잘 따라야 한다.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세금을 내야 하고 특히 출입국 관리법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특별한 법률이므로 해당 내용을 잘 알고 지켜야 한다. 정리하기. 1. 외국인이 한국에 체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외국인이 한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여권과 사증이 필요함. 외국인이 한국에서 90일 이상을 체류하기 위해서는 관할 출입국 외국인청 또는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에서 외국인 등록을 해야 하고, 체류지를 변경할 경우에는 전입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체류지 변경 신고를 해야 함. 2. 외국인에게도 해당되는 권리와 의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대한민국은 국제법과 국가 간 조약에서 정한 내용에 따라 외국인의 기본적인 지위와 권리를 보장하고 있음.
정치적, 경제적 권리나 복지 혜택 중 일부는 한국인에게만 허용되고 외국인도 한국에서 정한 법을 따라야 하고 소득에 대해 세금을 납부하는 등의 의무를 가짐.
자, OX 문제부터 풀어봅시다. 외국인은 소속 국가가 대한민국인 사람을 일컫는 단어이다. 아니죠. 자, 소속 국가가 대한민국인 사람은 한국인이고요. 소속 국가가 대한민국이 아닌 사람이 외국인이죠. 외국인은 특별한 서류 없이도 자유롭게 한국에 입국할 수 있다? 아니요. 특별한 서류가 있는데요. 그것을 사증, 우리는 비자라고 얘기하죠. 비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X가 되겠네요. 모든 외국인은 기간 제한 없이 한국에 머무를 수 있다? 아니요. 기간 제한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것을 비자에서 사증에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X죠. 자, 요건 사증, 비자죠. 외국인 등록, 내국인 등록, 국제법이라고 했는데 외국인 등록 같은 경우에는 90일을 초과해서 체류할 때 쓴다. 자, 외국인이 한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뭐? 여권이 필요하죠. 여권 및 사증, 이게 and라고 생각하면 돼요. 외국인이 한국에서 90일 이상, 90일 초과라는 말도 씁니다. 90일 초과해서 체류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외국인 등록을 해야 한다. 외국인 등록. 자, 그 다음에 대한민국은 국가 간의 조약, 비슷한 말은 뭡니까? 국제법이 있습니다. 자, 이건 법이고요. 이건 약속이죠. 그래서 국가 간의 조약과 국제법, 이 내용에 따라서 외국인의 기본적인 지위와 권리를 인정하고 있다. 다음 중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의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그러면 옳은 것, 맞는 것을 찾아봅시다. 한국에서는 외국인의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다. 외국인의 권리, 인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권이 당연히 보장되죠. 그리고 노동권리, 고용노동법에 의한 권리도 보장이 되고요. 한국에서는 외국인의 권리가 한국인의 권리보다 우선시된다. 자, 한국인과 외국인을 비교했는데 한국인의 권리를 빼봅시다. 외국인의 권리가 더 우선, 먼저입니까? 아니죠. 한국에서는 한국인이 먼저가 되겠죠. 그래서 아니죠. 이거 아니네요. 자, 한국에서는 국제법과 국가 간 조약에 따라 외국인의 권리를 인정하고 보호한다. 자, 이게 맞는 표현이 되겠네요. 그래서 국제법과 국가 간 조약 여기 있죠. 국제법과 국가 간 조약에 따라서 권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외국인에게 대통령 선거, 대선, 국회의원 선거, 총선 참여할 권리를 부여한다. 대선, 총선은 참여할 수 없고요. 지방선거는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방선거는요, 조건이 있는데 영주권을 가지고 3년이 지나면 지방선거에는 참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총선, 대선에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30과 외국인의 권리와 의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 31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31과에서는요. 외국인의 정착과 참여를 위한 법률과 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